현대사회가 놀라울 정도로 근본적인 차원에서 변화를 맞고 있습니다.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의 비율이 거의 오십칠 퍼센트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종교가 선택의 대상이 됐을 뿐만 아니라 종교를 믿지 않을 자유까지 이제 본격적으로 사람들이 행사를 하고 있는 건데요. 그러면 이제 제가 당연히 물어봐야 되죠. 아, 그러면 전통적으로 우리가 알아왔던 종교들은 이제 없어질 것인가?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성해입니다. 네, 저는 이제 또 이 다른 선생님들 네 분하고 달리 이게 개별 종교 전통을 전공한 게 아니라 그 종교학 중에서도 종교 심리학과 그 신비주의 비교 연구라고 하는 것을 전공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그 시대 변화에 따른 이제 종교가 처한 굉장히 큰 질문과 과제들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서론의 형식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아, 이제 제목은 종교 우리 곁에 여전히 존재할까라고 하는 그 나름 이제 도발적인 <laughs> 제목, 제목을 지어봤는데요. 이 제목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릴 거는 크게 여섯 가지입니다. 일단 인간에게 있어서 종교라고 하는 거는 오랫동안 함께 했죠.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인간에게 종교가 참 불가피하다라고 하는 측면을 말씀을 드리고, 그런데 그 현대에 들어서 놀랍게도 그 이전과는 매우 다른 변화를 우리가 겪고 있고, 특히 그 변화의 가장 핵심 키워드로 저는 이제 개인이라고 하는 존재의 부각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이런 상황 변화가 자체가 그 현대 종교 전반에 미치게 되는 영향을 크게 세 가지 키워드, 영성, 마음, 변화라고 하는 이름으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끝으로 이런 전체적인 관점에서 종교가 이렇게 여전히 우리 곁에 존재하고 앞으로도 미래에도 그 의미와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는 그 균형과 통합이라고 하는 거의 회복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이제 드려볼까 합니다. 다양한 종교가 인간 문화의 가장 큰 특성이라고 하는 거는 뭐 익히 잘 알려져 있는 내용이죠. 그 일단 인간 종교를 이해하는 굉장히 좋은 방식 중에 하나가 그 세계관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종교를 다뤄보는 건데요. 뭐 세계관이라고 하면 이게 걸리버 여행기 나오지 않습니까? 걸리버가 소인국에 갔는데 소인국이 두 나라로 나눠서 수십 년 동안 유혈 전쟁을 벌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걸리버도 휩쓸려서 목숨까지 잃을 뻔했는데, 그 걸리버의 소인국이 이 두 나라로 싸운 이유 자체가 그 삶은 달걀을 날카로운 쪽으로 깨느냐, 이 넓적한 쪽으로 깨느냐, 그 논쟁 때문에 이렇게 유혈 전쟁을 벌였거든요. 그래서 뭐 소인국이니까 소갈머리가 밴댕이 같아서 그랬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꼭 그런 게 아닌 게, 인터넷 찾아보시면 인류가 아직 해결하지 못한 굉장히 큰 논쟁거리가 이 화장지를 벽에 A로 뽑느냐 B로 뽑느냐입니다.
<laughs> 점심 식사 다 하셨을 테니까 제가 그냥 이렇게 운동 삼아 손 한번 들어볼까요? 이 화장지를 벽 쪽에 붙여서 A 쪽에, 나는 우리는 A 쪽이다. 혹시 손 한번 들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B 쪽. 어휴, 이 압도적으로 B네요. 그 다음에 A, B 상관없다. 네, <laughs> 소수지만 A, B 상관없다. 손 안 드신 분 안 계시죠? 예. 그 이게 이제 방금 놀라운 거는요. A, B, A, B 상관없다. 이 백오십 분 가까운 분 조사하는데 저희가 몇 초 걸렸던 것 같습니까? 이십 초도 안 걸렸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인간은 세계관에 입각해서 화장지를 A로 뽑느냐 B로 뽑느냐 A, B 상관없다조차도 일관되게 행동을 취한다라고 하는 거죠. 제가 들었던 되게 놀라운 얘기 중에 하나는 원래 우리 집에 화장지는 B로 걸렸어요. <laughs> 이게 이제 전통과 역사가 B였기 때문에 나는 무조건 B다라고 하는 이제 뭐 그런 얘기도, 어쨌든 이제 세계관의 차이가 그 종교의 영역에 적용이 되면 종교는 종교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절대적 의미 체계를 부여합니다. 그래서 이게 아프가니스탄의 바미안 불상인데요. 그러니까 탈레반이 정권을 잡은 다음에 이 세계 문화유산인 불상을 로켓포로 수일 동안 이 파괴를 시킨 거죠. 그래서 아니 뭐 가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뒷동산의 불상이 뭐 이렇게 큰 중요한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 불상 사이즈 보십시오. 이렇게 거대한 불상을 종교적 세계관에 입각해서 이렇게 파괴를 시켰다고 하는 거죠. 불상뿐만이 아니죠. 인류 역사에서 종교라는 이름으로 이루어진 갈등과 폭력이라고 하는 거는 뭐 숱하게 많죠. 그래서 이제 현대 서구 사회를 중심으로 종교에 대한 아주 강력한 비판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신이라고 하는 거가 인간의 공포, 두려움, 위안을 위해서 만들어진 개념이다. 설령 신이 존재하더라도 우리가 아는 방식으로 신을 위대하지 않다라고 하는 강력한 비판들이 서구 사회를 중심으로 이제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런 비판 못지않게 더 현대 종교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게 이제 다루게 될 현대 사회의 변화입니다. 저는 이제 이 오늘 이 시간에 현대 사회의 변화를 크게 세 가지 포인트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경제적 풍요입니다. 요즘 뭐 물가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만은 이 저희가 <laughs> 이제 옆에 있으신 분들 부패라고 하는 걸 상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어린 시절에 그러니까 부패라고 하는 거를 이 지금은 뭐 체중을 빼는 게 문제지, 그러니까 굶어가지고 체중이 이게 안 나간다가 문제가 아닌 시대가 돼버렸잖아요. 경제적 풍요, 그 이로 말미암은 그러니까 평균 수명의 이 증대라고 하는 거는 굉장한 변화죠. 두 번째로요, 높은 교육 수준에 모든 사람들이 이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문맹률이 낮은 거는 말할 필요도 없고요. 다람쥐가 왜 이거를 열심히 읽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심지어 다람쥐도 글을 읽지 않을까라고 생각될 정도로 높은 교육 수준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세 번째, 인권과 평등입니다. 이제 뭐 대학에서도 수업 전에 성평등 교육에 관한 비디오를 반드시 시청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수업하는 와중에도 이 단어들도 아주 조심스럽게 사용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 시대죠. 뭐 민주주의를 포함해서 남성, 여성, 그다음에 어린, 그다음에 신분의 차이, 격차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변했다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이 세 가지 특징들을 종합을 하면 이 패러다임이 이 이전 사회와 현대 사회는 근본적인 차원에서 변했을 뿐만 아니라 이 변화의 양상을, 그러니까 나라고 하는 존재가 본격적으로 개인이 전면에 나섰다, 자기 삶의 주체가 됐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모든 것들이 개인의 선택의 문제로 바뀌었습니다. 뭐 슈퍼마켓에서 뭘 살 것인가, 이것도 뭐 내가 결정해야 되는 거죠. 결혼할 것인가 말 것인가, 아이를 낳을 것인가 말 것인가, 직업. 이 유튜브 먹방이 직업이 되리라고 하는 거를 상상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근데 물론 이제 먹방도 이렇게 즐겁게 먹어야 되죠. 이렇게 괴로워하면서 먹으면 이렇게 직업으로 <laughs> 의미가 없겠습니다. 여하튼 이 모든 것들의 이 결정의 주체가 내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결정의 주체가 내가 됐다라고 하는 거는 아이러니하게도 책임도 내가 져야 됩니다. 전적으로 책임을 내가 져야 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개인이 무한 책임을 져야 되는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 모든 것들이 선택의 대상이 되는 상황에서 종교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천십오 년에 전 세계 종교인들을 보면요, 그러니까 기독교인 삼십일 퍼센트, 무슬림 이십사 퍼센트에서 이렇게 힌두교 이렇게 쭉 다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unaffiliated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종교에도 소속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열여섯 명이 종교를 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라고 생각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전체적으로 무종교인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고 있는데요. 뭐 갤럽도 그렇고 인구 센서스 조사 모든 조사가 똑같은 결론을 내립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천오 년에 사십칠 퍼센트, 거의 절반에 육박하던 무종교인의 비율이 이천십오 년에 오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십 년 사이에 몇 퍼센트 오른 거죠? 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 사회에서는 뭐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저 추세에 따르면 최소한 뭐 <laughs> 오십팔 퍼센트, 육십 퍼센트 가까이 갔을 거라는 거죠. 종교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선택의 문제가 됐을 뿐만 아니라 종교를 가지지 않을 권리 혹은 종교를 가지지 않을 선택의 자유조차도 현대인들이 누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종교가 엄청나게 다른 상황에 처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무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laughs> 정말 종교가 없는 사람들일까? 이 말 그대로 그런 우리가 소위 말하는 유물론자, 그래서 종교에 대해서 완전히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특히나 우리나라는 공산주의 국가들 빼놓고는 전 세계에서 무종교인이 가장 높은 비율을 가지고 있어서 필연적으로 종교의 개념을 다시 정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무종교인들이 생각하는 뭐 기독교, 불교, 유교와 같은 전통적인 종교 말고도 이제 제가 자주 활용하는 이제 종교의 정의입니다만은 윌리엄 제임스 같은 경우에는 이 비물질적인 차원, 즉 다시 말해서 보이지 않는 차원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세계관이 종교적 세계관의 핵심이고, 그 보이지 않는 차원을 개인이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종교에 대한 정의를 사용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폴 틸리 같은 경우에는 인간이 살아가면서 접할 수밖에 없는 궁극적인 질문들이 있잖아요. 왜 태어났지? 왜 살지? 왜 죽지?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되지? 와 같은 질문에 대해서 유일하게 해답 체계를 제시하는 거가 종교라고 하는 거죠. 뭐 두 개를 합하면 결국 인간이 살아가면서 물을 수밖에 없는 궁극적인 해답 체계에 대해서 보이지 않는 차원으로부터 뭔가를 가져오는 거죠. 이게 이제 종교 정의라고 볼 수 있다고 하면 무종교인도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여전히 유물론적인 세계관을 안 가지고 있으면 종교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이게 이제 이상한 이제 상황이 벌어진 거죠. 무종교인인데 종교를 가지고 있다. 혹은 종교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 자, 이런 변화를 이제 앞서 말씀드린 크게 세 가지 키워드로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그러니까 첫 번째 키워드가 바로 이런 딜레마를 이제 빠져나가게 해줄 수 있는 겁니다. 영성입니다. 영성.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십육 퍼센트가 이천십오 년에 우리나라에서 종교가 없다고 주장을 했다고 하면 이분들이 정말 유물론자들인가? 그러니까 내가 죽으면 죽는 걸로 끝나고 태어나기 전에도 나의 뭐 실체라든지 이런 거가 별도로 비물질적인 실체가 없었다라고 주장하는 것인가? 라고 했을 때 보시면 이 영성과 종교성이라고 하는 단어가 분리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종교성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제도적인 종교 속, 종교 속에서 자기의 종교적인 열망을 충족시키고 그거에 대한 해답 체계를 얻는 것을 우리가 종교성이라고 부른다고 하면 영성, 물론 이제 영성이라는 말 자체도 기독교, 서구 전통에서 나온 얘기입니다만은 이 영성이라고 하는 거는 제도화된 종교에 갇히지 않고 구애받지 않고 개인이 보이지 않는 세상 혹은 자기보다 더 큰 차원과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믿음 체계, 그리고 그거에 입각해가지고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실제로 그것들을 확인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을 영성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영성이 이제 아주 이 깔끔한 정의죠. 내가 나보다 더 큰 전체의 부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관념이죠. 이런 실험이 실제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러니까 기독교가 지배적이었던 이 서구 사회에서 엄청나게 다양한 방식으로 아주 폭발적으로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인간 잠재력 운동이라든지 여기 소위 히피로 대, 대, 대표되는 이런 여러 번, 그다음에 반문화 운동, 그 대표적으로 비틀즈가 인도의 이제 구루를 만나서 이렇게 그 동양의 종교성, 동양의 영성, 동양의 신비주의적인 종교성들을 체험하려고 했던 이런 다양한 시도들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이거의 공통적인 특성은 뭐죠? 제도화된 기독교의 교리로부터 자유로워진, 그리고 심지어 그거에 대해서 반대하면서도 그래도 여전히 내가 나보다 더 큰 차원의 일부라고 하는 것을 직접 개인이 체험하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온 그 역설적인 이런 현상들에 직면해서 나온 개념들이 I am spiritual, 나는 영적이다. 그러나 but not religious, 나는 종교적이지 않다. 이게 되게 이상한 표현이지만 이게 이제 이십 세기에 본격화 의미를 가지게 된 거죠. 그다음에 이제 우리 그 최준식 선생님이 쓰신 그 종교를 넘어선 종교. 앞에 종교는 뭐고 뒤에 종교는 뭘까요? 이 종교를 넘어선 종교라는 역설적 표현. 그다음에 Religion of no religion, 그러니까 무종교의 종교와 같은 이 소위 굉장히 역설적인 이 표현들이 결국은 영성이란 이름으로 제도적인 종교 속에 오로지 구현됐던 이 종교적 열망들이 제도화된 종교 바깥에서 충족되는 현상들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두 번째는 마음입니다. 마음. 이렇게 제도화된 바깥에서 종교성을 충족시키려고 하는 이 시도들이 영성이란 이름으로 요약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이 흐름들은 기본적으로 인간의 마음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치유 온전성이라고 했는데요. 이 그 스페인의 그 성지순례죠. 산티아고 순례길을 보세요. 자기 돈 들여가지고 한 달 동안 발에 물집 나고 피나게 열심히 갑니다. 왜? 뭐 기독교인이어서 가톨릭인이어서 그런 게 아니죠. 그러니까 뭔가 저런 걸 통해서 내 삶의 의미를 내가 직접 체험하고 발견하겠다는 시도죠. 그 다음에 템플스테이, 템플스테이에 불교 신도들 혹은 불교 신자들만 받으시는 게 아니잖아요. 가톨릭부터 시작해가지고 종교 없는 사람들도 템플스테이 갑니다. 왜? 마음의 평정심을 회복하고 내 속에서 더 깊은 존재의 이 지혜를 찾기 위해서. 결국 이런 방식으로 인간의 마음이라고 하는, 나라고 하는 존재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존재다라고 하는 거. 뭐 인간의 무의식, 잠재의식, 심층의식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것처럼 이십일 세기에는 이렇게 마음의 치유와 온전성을 회복하는 방식으로 심리학에 대한 관심 혹은 치유에 관한 관심, 상담에 관한 관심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주체가 누굽니까? 납니다, 나. 개인. 내가 내 트라우마의 의미를 발견해서 내가 그걸로부터 극복해서 내가 더 온전한 존재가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보시면 그래서 전체성을, 그 종교가 원래 전통적으로 주장해왔지만 하늘과 땅과 인간을 하나가 만들게 되는 것, 그 다음에 이거 새옹지마도 마찬가지죠. 인간의 길흉화복과 같은 것들이 그 개별 사건으로서 파악되는 게 아니라 삶의 더 큰 전체적 맥락 속에서 파악돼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움직임들. 그래서 결국 이제 인간이 삶을 더 의연하게 살아가는 존재로 변모하겠다라고 하는 거가 이 두 번째, 그 마음, 치유와 온전성의 핵심인 거죠. 결국 이렇게 보면 그 세속화 시대에 그 종교라고 하는 거가 정치, 교육, 경제, 그리고 뭔가 과학과 같은 모든 영역에서의 설명 능력 혹은 전통적으로 종교가 담당했던 기능들 다 잃어버렸다고 하면, 다 뺏겼다고 하면 여전히 종교에게 남아있는 기능은 뭐죠? 내 삶의 깊은 의미를 발견해서 이걸 통해서 내가 더 온전하게 이 삶의 여러 가지 갓난 신고를 포함해가지고 그 존재 자체를 받아들이는 용기와 의연함을 이렇게 확보하는 거가 종교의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가 됐다는 거죠. 마지막 이제 이 세 번째 변화라고 하는 건데요. 변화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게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 변화라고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이 전통사회에서 현대사회가 엄청난 변화를 일으켰잖아요. 그 다음에 현대사회는 그 날마다 변합니다. 특히나 대한민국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정말 변화무쌍한 곳인데요. 이런 변화, 시대의 변화에 맞춰서 개인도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달하고 변화합니다. 이걸 이제 종교에다가 우리가 적용을 시키면 이 표층 종교와 심층 종교, 제가 이제 오강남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그 오강남 선생님이 자주 쓰시는 개념입니다만은, 인간이 종교 생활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는 표층, 그 종교 진리 이해의 가장 껍데기 부분에서 출발하지만 양파가 껍질을 벗기듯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심층적인 차원의 깊이 있는 이제 종교 생활, 종교성의 구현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사실은 이게 우리가 그 표층의 가장 큰 특징으로서 이렇게 뭐 문자 그대로, 그 다음에 근본주의. 이제 근본주의라고 하는 건 종교의 중요한 교리 세 개, 네 개에 아주 그걸 액면 그대로 믿고 충실하면 이 불확실한 현대 사회의 삶의 모든 문제가 깔끔하게 해결된다라고 하는 이 사고방식인데, 이 사고방식이 굉장히 오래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종교에서 근본주의라고 하는 거는 근현대 이후에 사회가 너무 빨리 변화하면서 거기에 적응할 수 없는 종교인들이 만들어낸 거라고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뭐 기복신앙이라든지 반지성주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표층적 종교 차원에서 자주 발견되는 특성이죠. 반면에 이제 심층으로 가게 되면 결국 그 인간이 자기 속에서 내가 몰랐던 나의 다른 측면, 존재의 다른 측면들을 발견하게 되고, 또 동시에 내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존재와 나의 측면이 있다라고 하는 마음 자체가 나를 더 겸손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발견 과정 자체를 더 큰 기쁨으로 채우게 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더 지혜로워지고 더 열린 마음을 갖추게 된다는 거죠. 이 표층과 심층 개념은 사실은 종교와 종교 간의 갈등이라고 하는 거는 특정 종교의 표층적 차원하고 다른 종교의 표층적 차원하고 둘이 싸우는 거지, 종교의 심층적 차원, 이 말씀처럼 겸손과 지혜를 갖추고 열린 마음을 가졌는데 나만이 유일하게 옳은 이 진리를 소유하고 있다라고 주장하기 어렵잖아요. 그다음에 내 진리의 진리성을 구현하기 위해서 다른 진리를 믿고 있는 사람들을 이 지상에서 싸그리 없애버리면 내 진리만이 유일한 진리가 된다. 이게 예전에 이제 그 십자군을 포함해가지고 숱하게 종교적 세계관을 가진 그 충돌들을 제가 목격했다고 하면 이게 이제 사라질 수 있다. 또 동시에 개별 종교 전통 내에서도 표층 종교의 측면하고 심층적 종교의 측면이 이 갈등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 우리 최 선생님이 아주 좋은 책입니다. 한국의 신기와 문기. 신기와 문기는 한국 사람들이 그러니까 신기도 굉장히 강하고 문기도 굉장히 강하다는 얘기인데요. 그러니까 신기와 문기라는 게 결국 뭐냐면 이 시간과 공간의 맥락에 사로잡혀 있는, 그러니까 묶여 있는 나라고 하는 존재의 유한성과 한계를 뛰어넘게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접신된 상태에서 그 나가 아닌 다른 차원들을 직접 접하는 거. 그다음에 문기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학문, 지성적인 이 노력을 통해서 더 큰 보편성을 인식하게 되는. 그러니까 어쨌든 종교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나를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초월하고 나의 정체성을 확장해가는 이제 과정이라고 본다고 하면, 이 과정은 한편으로 굉장히 밝고 그다음에 희망차고 강력한 거지만 동시에 매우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극을 인식하고 균형 감각을 잡는다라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불교가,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가 종교가 자기 초월과 확장의 그 노력과 시도라고 하면 이게 이제 지성적 수행, 윤리적 수행, 명상 수행과 같은 이게 각기 다른 방식으로 인간이 더 큰 전체성들을 확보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게 이제 불교에서는 굉장히 명확하게 계정의 사막이라고 하는 말로 그 계율, 윤리적인 측면이죠. 정, 선정, 그 명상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자기 존재에 숨겨져 있는 측면들을 이렇게 발견해 나가는 것. 그다음에 이제 지혜라고 하는 게 결국은 올바르게 사고하고 사유하고 그 올바른 사유에 입각해서 행동할 수 있는 가능성들을 키워가는 거니까 요 세 가지 영역이 각기 깊게 발달해야 되지만 또 동시에 이 세 가지 영역이 아주 아름답게 균형을 잡아야지만, 이 계정의 사막이 균형을 잘 잡아야지만 인간이 온전한 형태로 종교성 혹은 자기 속에 자기 존재의 확장 가능성들을 구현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것과 관련해서 저희가 요 계정의 사막 혹은 이렇게 지성적, 윤리적 명상 수행을 통해 가지고 자기를 깊게 하는 과정에서 균형과 대극의 통합도 이루어야 되지만 반드시 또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게 전통의 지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이 주체가 됐기 때문에 개인이 모든 책임을 집니다. 근데 이 개인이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뭐 전통, 종교 전통이라고 하는 거는 그 개인이 겪고 이 봉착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들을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잘 이 정리해놓고 공유해 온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이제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들어서 개인이 이거를 원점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통이 오랫동안 쌓아놓은 지혜를, 그러니까 종교에 대한 거부감 때문에 마치 목욕물을 버려야 되는데 아이를 버린 것처럼 전통의 지혜를 우리가 너무 많이 잃고 간과할 수 있다라고 하는, 특히 이제 무종교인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적절하게 그 보완이 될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뭐 제가 종교학자여서 그 종교학을 그 세일즈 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종교학이라고 하는 지성적 시도, 그 여러 종교를 이렇게 골고루 비교해서 살펴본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자신의 세계관과 인식을 확장시키는데 그 매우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다. 전통, 종교 전통의 지혜 못지않게요. 요 고양이 너무 지혜롭잖아요. 이렇게 이 멍멍이의 줄 길이 딱 사이즈만큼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이게 앎의 힘인 거죠. 그다음에 이렇게 무한한 배움을 통해서 인간이 점점 점점 더 자기를 확장하고 자기 확장의 기쁨을 겸손하지만 동시에 의연하게 맛보게 되는 것. 그래서 이십일 세기는 결국 뭡니까? 그러니까 내가 나를 만들어가는 시대, 내가 주체가 되는 시대임은 분명한데 이 주체가 되는 시대라고 하는 것 자체가 밝음과 어두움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서 이게 어쨌든 균형을 잘 잡아야 되고, 특히나 이렇게 내가 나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주체의식을 가진 사람들끼리 서로 이렇게 돕고 함께하는, 따로 또 함께라고 하는 멋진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이제 시대가 본격적으로 전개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십일 세기 종교는 이제 예전처럼 예컨대 죄에서 벗어나거나 이제 고통에서 벗어나거나 이런 방식의 종교는 이제 그런 종교적인 내러티브가 더 이상 이 적용되기 어려운 시대죠. 불과 우리가 한 삼십 년, 사십 년 전만 해도 아침 인사가 뭐였습니까? 아침 식사 하셨습니까? 요즘은 누가 그걸 물어봐요. 예? 이게 체중 많이 빠지셨네요. 참 보기 좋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니까 결국은 종교 역시도 사실은 이게 지상천국 혹은 이제 이게 지복처럼 뭔가 이 종교적 그 수행 혹은 종교적 가르침을 통해서 내 자신이 더 넓어지고 더 기뻐지고 더 나아진다라고 하는 걸 확인시켜 줄 수 있어야지만 이제 우리가 원래 처음 드렸던 종교 여전히 우리 곁에 있을까요? 만약 이런 것들, 이런 시대적 상황을 반영해서 그 개인들에게 의미를, 그 기쁨과 지복, 경이로움의 느낌을 주지 못하면 종교가 우리 곁에 존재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마 제 이후에 이제 우리 네 분 선생님께서 그 얘기를 해주실 그 수천 년 전에 이 뭔가 인간 존재의 그 딜레마적 상황에서 돌파구를 마련했고 그 돌파구가 가진 힘 때문에 전통 종교 혹은 제도화된 종교 이름으로 수천 년 동안 이렇게 이 자리해온 이 종교 창시자의 지혜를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다시 되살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제 강연을 삼십 분 안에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